건배하면서.
이쪽으로 오셔야 될 것 같은데.
칼 안 들었네. 아이씨.
자, 위하여.
아니야. 여기를 찍어드려야 된다니까.
아이고.
아, 이쪽으로 오셔야 돼, 이쪽으로.
오케이.
빨리 다시 다시 다시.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네, 됐나요?
오빠 그 촛불 그 불 크게 그거 있어?
네.
없어, 없어. 요즘 칼 안 빼먹었는가 봐.
그 안에 있나 봐봐. 안 들었는데.
봐봐, 한번 그 안에 들었나. 아이씨.
젓갈짜리로 잘라줘.
그 안에 들었어.
어, 안 들었어요. 안 들었어? 어, 안 들었어.
아니, 젓갈로 잘라.
안 들었네.
아니, 이게 살 있어야
안 안 넣었어.
그런 걸로 안 먹고 그래.
그래, 아이씨. 그 젓가락으로 해, 젓가락.
이런 데서 산 것도 아니고.
그러니까 이거 딱 작살내야 되는데. 야, 저기. 금 있는 대로 잘 해서 형님 드리세요.
손가락으로 해도 충분하네.
젓가락도 해도.
어, 그러네.
이제 금값 비싸요.
근데 이게 요것이
조금 아닌가?
아, 순금이야.
금가루도 있고.
그죠, 금가루요.
이걸 진짜 먹으면은 오래 사는 게 오래 사는.
아니야, 이거 너무 거예요, 금이야.
이거 순금이다.
순금이야, 이거.
알았어요. 네.
금이라 그랬어, 그러니까.
네.